르세라핌 교통사고에서 일정 취소, 김채원 허윤진 타박상. 르세라핌 교통사고에서 일정 취소, 김채원 허윤진 타박상, 전문. 그룹 르세라핌의 교통사고로 일부 일정을 취소했다. 십구일 소속사 소스뮤직은 이날 밤 르세라핌 멤버 김채원, 허윤진이 탑승한 차량에 접촉사고가 발생했다고 발표했다. 소속사는 다행히 멤버들 및 동승한 직원 모두 크게 다치지 않았으며 신속히 병원으로 이동해 진단 및 치료를 받았다며 정밀검사 결과 두 멤버 모두 경미한 근육통과 타박상을 입어 당분간 보존적 치료가 필요하다는 의료진 소견을 받았다고 설명했다. 이들은 의료진의 소견에 따라 예정되었던 르세라핌의 시월 이십일 목 너댄 카운트다운, 시월 이십일일 금 케이비에스 투 뮤직뱅크 스케줄은 취소됐다. 시월 이십일일 금, 시월 이십이일 토 팬사인회는 일정 조정 후 당첨자 대상 재공지 예정이라며 팬들의 양해를 구했다. 소속사는 당사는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향후 스케줄을 운영할 계획이라면서 김채원과 허윤진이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팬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. 르세라핌은 지난 십칠일 두 번째 미니앨범 Antifragile, Antifragile을 발매하고 동명의 타이틀곡으로 컴백 활동 중이었다.